요즘에 정말 논란이 끊이질 않고 있는 박찬주 육군 제이작전사령관, 육군 대장이죠. 얘기를 어제도 저희 최진봉 교수님 한참 했잖아요.
그랬죠.
근데 할 얘기가 또 있습니다. 한번 뜯어보도록 하죠. 장관 경고 받고도 점점점. 최 교수님, 그러니까 이 박찬주 사령관이요.
예.
갑질이 그러니까 어제 오늘 일이 아니었던 거죠. 이미 오래전부터 갑질이 있어서 한민구 국방부 장관이 지난해 직접 박찬주 사령관을 불러서 당신 조심해.
예.
조심하지 않으면 문제 될 것 같아. 구두 경고를 한번 했었다면서요.
그랬죠. 그랬는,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그 일이 반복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일차적으로 장관이 경고를 받았으면 아내를 잘 단도리를 해야죠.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부인이 아무리 무서워도 그렇지. 아, 뭐 부, 부인이 무서운가 봐요. 박찬주 대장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부인이 그런 행동을 함에도 불구하고 계속 그걸 허용하고 도리어 문제를 제기하는 병사들, 공관병들한테 왜 와이프는 여단급, 여단장급이, 여단장이면 준장급이거든요.
네.
별 하나?
원스타죠, 원스타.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무슨 자기 남편이 대장이면 자기 부인은 원스타, 물론 군대는 그런 게 있긴 합니다만 그게 잘못된 거잖아요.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박찬주 대장 같은 경우에는 이게 문제가 안 될 거라고 생각했나 봐요. 그러니까 군내에서 그냥 장관이 경고해도 내가 그저 대장 정도 되는데 이게 뭐 큰 문제가 되겠어?
음.
라고 안이하게 생각하고 판단하는 경향이 있다고 저는 봅니다.
예.
만약에 그걸 심각하게 받아들였으면 아, 뭐 아내한테 얘기를 하든지 아니면 공관병에 대해서 단도리를 쳤겠죠.
그러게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은 이 문제를 별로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다.
네. 어.
그 말은 또 다시 얘기하면요. 지금도 어디선가 또 다른 공관병들이 비슷한 경우를 당하고 있을 수도 있다.
네.
그만큼 장성들이 생각하는 이 문제의 심각성이 이번에 군인권센터에서 이걸 크게 문제 삼아서 문제가 됐고 사회적 여론이 형성돼서 지금 문제가 되지,
네.
네.
실제적으로 이런 일을 많이 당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거기서 얘기하는 것을 들어주지도 않고 또 실제 군내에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 열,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도 보이지 않았다
음. 정신 못 차렸던 거죠, 뭐. 예.
네.
하는 것이 이 사례를 통해서 보여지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예.
아, 네, 이거는 이거는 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인데요. 지금 이 얘기가 왜 나왔는가? 이게 의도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러니까 이렇게 공관병을 막 함부로 부리거나 이러는 것은 박찬주 대장의 하나는 일이다. 지금 이렇게 공관병들이 군내에 굉장히 많고 굉장히 많은 장군들이 있지만 그런 장군 다가 공관병들을 이렇게 다루거나 이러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하나 던지고 주, 던져주고 싶었다고 생각이 되고요.
어. 네.
또 하나는 군내에 기무사령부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하라고 사실은 기무사령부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어찌됐든 군 내부 조직에서 한번 걸러져서 한민구 국방장관을 통해서 경고의 메시지가 갔던 것이다.
네.
우리 군이 자정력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들을 뭔가 바깥으로 얘기하고 싶은 사람이 이걸 아마 언론에다가 얘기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게 저는 박찬주 사령관 갑질 이 행태가 끝이 없는 것 같은데 이 얘기 좀 잠깐 해야 될 것 같아요.
김태현 변호사 어떻습니까?
예.
이천십오 년 얘기였어요. 그러니까 박 사령관 아내가 그 공관병한테 하도 뭐라고 그래서 이 공관병이 참다 못해서 공관을 좀 약간 이탈했나 봐요. 그랬더니 이 박 사령관 부부가 어떤 조치를 했냐면 너는 이 공간이 이렇게 편한지 모르고 감히 이 공간을 뛰쳐나갔단 말이야. 너 지오피로 가 해서 실제로 지오피로 갔다면서요.
뭐 그렇
그랬다 또 다른 부대로 전출시켜버리고.
그렇죠. 이제 그 공관병에 대한 인사 조치를 육군 저 박찬주 대장이 그 당연히 마음대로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야, 이거는 네.
그건 뭐 인사 조치의 이제 사유들이 중요한 건데 예를 들어서 어떤 그 공관병에 있을 때 업무 자체에서 문제가 있었다든지 뭐 근무지를 이탈했다든지 이렇게 하게 되면 뭐 인사 조치나 부대 전보를 할 수도 있겠으나 이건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저게 본인의 업무 해태라든지 업무 능력과는 전혀 상관없는 거죠. 부인 비위 못 맞춘 것뿐인데 그걸 가지고 이제 인사 조치를 했기 때문에 박찬주 사령관의 저런 행위들도 이제 직권남용이 아니냐는 얘기들도 지금 나오고 있는 겁니다.
<laughs> 네.
네.
근데 또
근데 과연 그게 저는 저 과정에서 제대로 어떤 행정적인 처리가 음.
네.
이루어졌는가가 궁금해요. 그러니까 일주일 너 가서 정신교육 좀 받고 와 하고 일주일 지오피로 십이 사단으로 보낸 거 아닙니까?
일종의 그런 거죠. 예.
네.
그러니까 한 명만 보낸 게 아니고 그 후임병도 또 보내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어.
그렇다면 이게 보통 이제 저, 저도 군에 있을 때 몇 번 이렇게 파견식으로 다른 부대로 간 적이 있는데 그럼 사전에 다 그 명령 내고 협의하는 절차가 있지 않습니까?
네. 음.
그런 절차를 제대로 밟아서 과연 이 공관병들을 거기로 보냈을까?
음.
여, 이 부분도 확인이 필요합니다. 이 지금 나오는 얘기 중에 보면 하나는 아들이 지금 이제 군에 갔, 갔을 때 수시로 전화해서 아들이랑 통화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현역이죠. 네. 어.
그러니까 이것도 언제든지 그냥 전화해서 아들 받고 그러면 아들이 쭈르륵 와서 받고 이런 식으로 사실상 군의 어떤 지휘체계,
네.
네.
명령체계 자체를 이 박사령관이 무시한 것 아니냐 그런 의혹들도 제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정확한 좀 조사가 뒤따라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음. 박찬주 사령관 아내분이요. 이 공관병한테 이런 것까지 시켰대요. 최 교수님.
예.
밤 열한 시에 자고 있을 시간 아닙니까?
예.
그때 깨워가지고 공관병 너 일로 와봐 해가지고 새벽까지 인삼 다리게 하고요.
예.
떡국을 한번 끓였나 봐요.
네.
떡국 끓이다 보면 떡이 이렇게 두 개가 붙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 떡국 떡이 붙었다고 또 엄청나게 그 공관병을 또 나무랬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인격 모독이죠. 저는요. 그리고 이거는 근무 시간 외에 지금 근무를 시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아, 저는 그래서 공관병들이 하는 여러 가지 역할 중에 음식 만들고 청소하고 이런 일 시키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음.
군대 그거 하러 갔습니까? 아니 공관병들을 저는 그래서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공관병 제도를 폐지한다고 생각하는데 기본적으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 거의 뭐 노예 부르듯이 종 부르듯이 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박찬주 대장 같은 경우에 저는 뭐 김성환 평론가는 아까 뭐 그런 의도로 얘기했다는 저는 그렇게 안 믿어요.
음.
군대 저런 장군이 한 명만 있겠으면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가 군대 생활 칠 년 했는데 그것도 장교로.
아, 예.
제가 많은 경험을 해본 결과 공관에도 여러 번 가봤거든요. 그런 짓 하는 사람 진짜 많습니다.
네.
지금도요, 정신 못 차리고 공관병들을 마치 자기 집에 종 부리지 않은 그런 장군들 많아요.
네.
국방부가 이번에 한, 이제 지금 이제 그 국방부 장관도 새로 됐지만 논란 끝에 됐지 않습니까? 이거 척결 못하면요, 본인 지금 그 가지고 있는 자리도 어떻게 될지 몰라요.
네.
그러니까 정신 차리시고 문재인 정부가 이 문제를 뿌리 뽑아야 돼요.
음.
이렇게 군 내 인권이 사각지대에 놓여 있고 인권이 엄청나게 유린되는 이런 상황들이, 아니 떡을 붙어, 붙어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음.
먹으면 되는 거지.
네.
그거를 두 개 붙어 있다고 비난하는 게 말이
<laughs>
네.
됩니까? 이게 그거는 일반 자기 집에 일하는 와서 일하시는 아주머니한테 그렇게 못할 것 같아요.
예, 그러게 말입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되죠.
네.
그건 정말 군의 신성한 국방의 의무를 하러 간 그 군인에게 그런 태도를 보인 것은 정말로 잘못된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이 박찬주
알겠습니다.
이게 방금 전에 말씀하셨지만 그 제가 군 소식통의 의도를 말씀드린 거는 그걸 옹호하겠다는 뜻으로 말씀드린 건 아니고요.
사 네.
이른바 한마디로 요약하면 군에서 꼬리 자르기 하고 싶어하는 것 같다.
아.
네.
그러니까 다 같이 모든 사람이 다 그런 것처럼 우리를 매도하지 말라고 하는 의미나 자신들의 어떤 그런 생각을 군 소식통을 통해서 언론에 전한 것 같다라는
네.
네.
해석을 말씀드린 거고요.
음.
저걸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아무도 이해할 수가 없는 거고요.
그렇죠.
당연하죠.
네.
네.
어, 저는 그 이것도 하나의 경기, 우리가 뭐 논쟁이나 비난하고 할 소지가 있으면 얼마든지 비난하고 비판해야 되지만 그 박찬주 대장 부인에다가 우리가 너무 포커스를 맞추는 것도 저는 조금 문제가 있다고 봐요.
네.
네.
왜냐하면은 우리 그런 거예요. 박찬주 대장의 부인은 그냥 민간인이에요.
네.
근데 박찬주 대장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여단장급이다라고 해서 자기 계급장의 일부를 떼서 부인한테 달아준 거예요.
어.
네.
그럼 그, 그 계급장을 받아가지고 자기 멋대로 한 부인도 잘못이지만 제가 볼 때는 그렇게 하도록 둔 박찬주 대장이 훨씬 더 큰 잘못이 있다.
네. 네.
네.
박찬주 대장한테 우리가 더 많은 비판을 가야 한다.
책임을 물어야 된다.
네.
예, 그 부분은 좀 지적하고
네.
이게
싶어요.
알겠습니다.
분명하게 옥석을 가리기 위해서라도 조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어.
네.
지금 이제 그 최 교수님은 칠 년 근무하셨다고 했는데 저는 삼 년 근무했거든요. 그런데 이게 저 공관병 부분에도 분명 이제 그러니까 국가를 위해서 그냥 헌신하고 봉사하는 많은 장군들, 많은 군인들이 있단 말입니다.
<laughs>
정말 이른바 참군인들이 많이 있어요.
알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사태로 인해서 전부 다 이렇게 몰매를 맞는 그것은 바람직하지 않기 때문에 그것을 분명하게 옥석을 가리기 위해서라도 조사를 해서 문제 있는 부분은 과감하게 도려내고 그렇지 않은 부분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분명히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참고로 박찬주 사령관에 대해서 국방부가 오늘 오후 한 세 시경, 세 시 또는 네 시라고 취재기자가 얘기하던데 세네 시경에 중간 조사 결과를 국방부에서 문상균 국방부 대변인이 발표를 한다고 합니다.
네.
일단 중간 조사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도 한번 저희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예.
이 박찬주 대장의 부인, 이 박찬주 대장이 직접 여단장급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데 실제로 장교 부인들의 이런 권력, 영화에서도 묘사된 적이 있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영철이 엄마, 우리 집 와서 김치 좀 담가줄래요? 네? 김치요? 배추는 사놨는데 담기가 귀찮네. 내가 능나? 김치 하나 담그는데 온 관사가 수선을 떨어. 귀찮은가 봐. 내가 담을게요.
아니에요. 젓갈을 뭘 쓸까 그거 생각하느라고요. 백김치도 담을까요? 하는 김에.
어머, 어, 사모님, 소피아 로렌 같으시다. 워낙 글래머시니까 멀리 봐도.
색깔 너무 잘 받는다.
그니까요.
갑자기 또 뭘 사모님이야, 사모님.
그냥 계속 언니라고 불러.
무슨 말씀이세요? 교육대장 사모님한테.
하나, 둘, 셋.
사모님.
사모님.
네, 인간 중독이라는 영화의 한 장면이었습니다. 오죽하면 영화에도 저런 장면이 등장했었겠습니까? 그런데 김태현 변호사께 질문을 드리겠는데 이 박찬주 대장 부인은 당연하고요.
네.
민간인이니까. 박찬주 사령관하고 이 부인이, 이 부부가 형사 고발을 당했대요. 활빈단이라는 시민단체가 직접 형사 고발을 했다는데 이거 어떻습니까? 처벌 가능성이 실제로 있습니까?
뭐 형사고발을 안 하더라도 뭐 인지수사를 할 수 있는 거니까 사실 형사고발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 수사를 하냐는 건데 부인은 민간인이잖아요.
네. 음. 민간인이죠.
네.
그러니까 민간이니까 원칙적으로 군형법, 군검찰의 적용 범위는 아니고 이제 일반 검찰로 갈 거고 박찬주 대장 같은 경우에는 현역 군인이기 때문에 이제 군형법의 적용을 받고 군검찰 수사를 할 건데 다만 이런 건 있어요. 그러니까 첫째는 박, 박찬주 저기 부인이 한 거는 지금 다 나와 있는 것 같은데 박찬주 대장은 뭘 했냐는 것까지 아직은 안 나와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부인이 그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방조했다는 이건 건데 만약에 아주 엄격하게 얘기해서 박찬주 저 사령관이랑 저 김 누구죠 저기 부인이랑 뭐, 뭐랄까 이 공모가 이 공모를 하기도 참 그렇긴 한데 뭐 빈대떡 던지고 야 여보 그럼 내일 그럼 던져 그리고 뭐 공부하지 않았을 거 아니겠습니까?
음. <laughs>
네.
예.
그런데 이제 예를 들어서 다른 것들 뭐 예를 들면 뭐 어떤 가혹행위를 했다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공범관계가 좀 밝혀진다고 하게 되면 두 사람을 군형법의 공범으로 처벌할 수는 있어요. 이론상으로는. 근데 이제 현실에서 그 공범관계 입증하기 쉽지 않겠죠.
음.
그러니까 아마도 따로따로 갈 거예요.
예.
그 부인은
네.
그러니까 부인은 지금 거론되는 게 부인은 폭행, 협박, 감금, 강요 이런 혐의가 지금 거론이 되고 박찬주 사령관은 직권남용 혐의가 가능하지 않겠느냐라는 음.
일반 형법으로, 장군은 군형법으로.
얘기가 좀 있더라고요. 직권남용.
그러니까요. 그냥 직권남용이라는 혐의를 가능할지는 모르겠는데 그것도 이제 두고 봐야 되겠죠.
예. 네.
근데 이제 문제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도 현재 박찬주 대장이 업무를 하고 있어요.
어.
이런 이제 논란이 되고 있는
아직 예.
네.
상황에서도 왜냐하면 전역 지원서를 냈는데 그걸 전역을 시키면 안 되잖아요. 전역 시켜버리면 결국 이제 연금도 다 받게 되고 그 불명예 퇴진을 시켜야 되는 상황이 됐는데 지금 현재 아무런 조치를 국방부 취하지 않고 있는데 저는 일단은 직위 해제해서 대기 발령을, 대기 발령을 내야 한다고 생각해요.
안 되죠. 예.
저렇게 논란이 되고 있는 대장이 지휘하는 그 군대가 제대로 영이 서겠습니까?
군인들 중에도 일반 병들은 얼마나 저걸 들으면서 몰랐던 병들한테도 얼마나 큰 상실감이 있겠습니까?
네.
저런 사령관 밑에서 일하는 군인들이 충성심이 생기겠냐고요. 제가 볼 때는. 안 생기거든요.
당연하죠.
그런데 저 사람이 아직도 어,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 저는 국민들의 분노를 더 산다고 보고 당장 저는 국방부 입장에서는 직위해제에서 대기 발령 시켜놓고 새로운 사람을 임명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래야 그런 상태에서 조사를 받게 해야죠. 그리고 지금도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 사람을 조사하는 그 조사하러 가는 그 단, 단에 있는 분들이 자기보다 상관이잖아요.
네.
저분은 얼마나 잘 조사를 할 수 있겠습니까? 군, 군이 얼마나 그 명령체가 강한 조직인데 그런 상황이라고 하면 국방부의 태도가 상당히 미온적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러게요. 예.
좀 더 적극적으로 국민이 생각하는 감정들을 좀 잘 헤아리셔서 저 태도를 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저희 채널에이 종합뉴스에서는 이 사건과 관련해서 이 공관을 별들의 작은 왕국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별들의 작은 왕국. 정말 뭐 문 닫으면 이제 별들의 왕국이 된 셈이었죠. 자, 박찬주 사령관 오늘 중간 수사 결과가 세 시 또는 네 시에 발표가 된다고 하니까 그 내용은 계속해서 저희가 이어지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고요.